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황금률입니다. 황금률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잠깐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질문을 드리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한국을 대표하는 음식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만약에 외국인 친구가 있으면 꼭 이렇게 먹여주고 싶은 게 어떤 음식이 있으세요? 네, 김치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예, 맞습니다. 그래서 김치찌개를 제가 그림을 가져와 봤어요. 그리고 또 라면이 빠지면 또 섭섭하잖아요. 본문에 대접이란 단어가 있어서 제가 남아공에 있을 때 이 라면을 대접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 외국인, 제 앞방에 살던 흑인 친구에게. 근데 저희는 라면 하면은 건강에 안 좋은 음식으로 이렇게 알고 있지 않나요? 근데 그 친구가 이 라면을 먹더니 그러는 거예요. 아, 너는 이렇게 건강한 음식을 매일 먹어서 이렇게 살을 안 쪘구나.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사람이 다 생각하는 게 다르고 음식에 대한 이해가 다르구나. 생각해 보니까요, 그 사람들은 고기와 이런 기름진 거, 뭐 마요네즈 이런 걸 많이 먹습니다. 그러니까 그거에 비하면은 어떻게 보면 그냥 면이 조금이고 뭐 국물이고 하니까 살이 안 찌게 생겼다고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 친구가. 네, 제가 이렇게 대접한 거를 얘기했지만 사실 저는 그곳에서 많은 대접을 받았습니다. 사실 제가 대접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대접을 받았어요. 네, 오늘 말씀 이 대접하다 이런 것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이제 본문 말씀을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산상수훈의 주제 우리 잘 알고 계시죠? 또 한 번 더 생각해 보면 구별된 모습으로 살아가라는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주 말씀을 또 기억해 보면요. 지난주에 기도와 관련된 거죠. 어떻게 기도하라고 했냐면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게 기도와 관련이 있다고 하니까 우리가 잘못된 생각을 했던 것이 무엇이라고 했냐면 우리의 욕심을 구하거나 우리의 필요만 이렇게 간절하게 구하지 않았나. 근데 지난주 말씀을 들으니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간절히 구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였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12절 말씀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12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많이 들어보셨나요? 혹시 오늘 읽은 본문을 세 글자로 하면 뭔지 아십니까?
오늘 제목에 쓰여 있는데 오늘 읽은 이 본문을 세 글자로 하면 황금률이라고 합니다. 황금률. 그래서 오늘 무엇이 황금률이고 이게 왜 황금률이고 이것을 먼저 제가 설명을 하고 오늘 본문 말씀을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황금률 하면 이것입니다. 황금률이란 고대부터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도덕적, 윤리적 원칙이에요. 그 많은 원칙 중에서 가장 중요한 원칙이 황금률이라는 겁니다. 이해하셨나요? 오늘 읽은 이 말씀이 고대부터 내려져 오는 이러한 원리, 원칙이라는 거예요. 사람들 사이에서, 사람들 관계 속에서 행해야 하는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 그래서 이름이 황금률입니다. 황금이 들어가고 원칙, 그래서 황금률, 가장 중요한 원칙이라는 거예요. 황금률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적극적인 명령과 소극적인 명령 이렇게 나누는데 읽어보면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인데 위에는 뭐뭐뭐를 하라, 소극적인 것은 뭐뭐뭐를 하지 말라. 그래서 다시 읽어보면 이래요. 다른 사람들이 당신에게 행하기 원하는 일을 상대방에게 하라는 겁니다. 오늘 읽은 말씀과 똑같죠? 그리고 반대로 소극적인 거는 뭐예요? 다른 사람들이 당신에게 행하기 원치 않는 것은 하지 말아라. 예를 들면 이래요. 내가 사랑을 많이 받고 싶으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상대방을 먼저 사랑해 주라는 겁니다. 또 반대로 내가 미움을 받기 싫으면 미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사랑하라는 적극적인 명령이고 미워하지 말라는 소극적인 명령입니다. 근데 이 황금률은 고대부터 있었다고 했는데 살펴보면 이래요. 공자는 동양이죠. 스토아는 서양입니다. 이 법칙은요, 동서양에서 다 나타납니다. 공자와 스토아가 뭐라고 이야기했는지 보면 다른 사람들이 당신에게 행하기 원치 않는 것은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다 같은 내용이죠. 적극적, 소극적 나누면 이거는 하지 말라니까 소극적인 명령입니다. 다음은 유대 탈무드에도 나옵니다. 이 내용이. 탈무드 위에 보면 이렇습니다. 너 자신이 싫어할 만한 것을 어느 누구에게도 하지 말라. 이것도 하지 말라는 거죠. 힐렐은 누구냐면 유대 한 랍비 중에 한 명입니다. 이 사람이 뭐라고 했나 보면 당신에게 싫은 일은 다른 어느 누구에게도 하지 마시오. 이것이 율법이고 다른 것들은 모두 그것에 대한 주석이요, 그것에 대한 설명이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금 힐렐이 말한 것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과 굉장히 유사하죠.
그렇다면 우리나라에서 말하는 속담 중에도 이와 비슷한 것이 있습니다. 생각나는 거 있으신가요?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그죠? 다른 사람에게 좋은 말이 듣고 싶으면 좋은 말을 하라는 거잖아요. 이게 다 황금률이에요. 네가 사랑받고 싶으면 사랑해라. 이 원리가 황금률이라는 거예요. 황금률. 이것을 기억하고 설명을 드릴 텐데, 그래서 정리하면 이래요. 황금률은 타인을 대하는 원칙입니다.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 속에서 하는 그 원칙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하니까 황금, 이게 붙은 겁니다. 그러면은 신약 산상수훈에 황금률이 여러 번 나타나는데 한번 아까 본 것과 비교하면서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마태복음 5장 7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그렇죠. 긍휼히 여기는 자가 긍휼히 여김을 받는데요. 근데 여기서 긍휼히 여김을 받는다는 것은 누구로부터 받는 것일까요? 그죠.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거죠. 여기서 조금 다르죠. 고대 황금률과 조금 다릅니다. 6장 14절 보면 더 분명히 나타납니다. 이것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그렇죠. 분명히 나타나죠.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사람 관계에서 용서해 주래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용서해 주신다고 합니다. 인간관계를 넘어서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7장 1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그죠? 여기서 비판받지 않으려면 비판하지 말라. 사람에게 비판받지 않는 것이고 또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그러한 비판을, 하나님께로부터도 그러한 비판을 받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고 12절, 7장의 12절 황금률, 네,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그렇습니다. 황금률에 대해서 배웠죠. 그리고 12절이 그대로 황금률의 내용을 갖고 있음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학자들이 먼저 비교한 그 그림을 하나 보겠습니다. 아까 유대교 랍비가 했던 것과 오늘 본문 말씀을 비교하면 굉장히 유사합니다. 그렇죠? 제가 노란색으로 해놓은 것을 보면 똑같아요. 이것이 율법이요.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이게 다른 것들은 모두 그것에 대한 설명이다. 똑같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 황금률이 산상수훈에 있는 것을 보고 이것은 예수님의 말씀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이것은 그냥 제자들이 세상에 많은 좋은 말들, 철학적이고 윤리적인 그러한 내용을 여기다가 적어 놓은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왜요? 보니까 너무나 유사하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아니고 이것은 당시에 지식인들이 했던 말이니까. 그런데 이게 모양은 비슷하지만 내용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차이점을 보면 이래요. 고대 황금률은 인간관계만 이야기하고 있어요. 네가 상대방에게 사랑을 받으려면 사랑해 주어라, 이거잖아요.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예수님께서 하신 마태복음 7장 12절은 하나님과의 관계까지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미를 보면 이래요. 구별된 자들의 황금률은 사람에게만 같은 대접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대접을 받을 것이라는 것을 예수님께 설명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황금률을 가지고 다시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예수님이, 이거 아니고요. 예수님이 이렇게 설명해 주신 거예요. 우리가 여태까지 산상수훈을 봤을 때 이 화면 안 보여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꽃을 가지고 설명해 주셨잖아요. 그죠? 또 새를 가지고 설명해 주셨잖아요. 또 몇 주 전에는 개, 돼지를 가지고 설명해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당시 사람들이 잘 이해할 수 있는 것을 가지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설명을 해 주신 거예요. 오늘은 고대 사람들이 알고 있던, 철학자들이 알고 있던 황금률을 가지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설명을 해 주시는 거예요. 너희들 이 이야기 잘 알고 있지? 근데 이 이야기가 더 나아가면 여기까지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이것이다 하면서 설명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림을 보면 이렇습니다. 고대의 황금률은 인간관계만에서 가장 중요한 원칙이 무엇인지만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가는 것이 있으면 뭐 오는 것이 있고, 그죠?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고, 네가 사랑받고자 하면 네가 먼저 사랑해 주어라. 이 정도는 격언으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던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것을 가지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뭐라고 설명하시냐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하나 더 설명하시는 거예요. 더 심층된, 더 심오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웃에게 그대로 한 대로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착한 일을 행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 그 이유를 하나 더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거죠. 우리가 그들을 사랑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사랑으로 대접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으로 대접해 주시고, 그것이 바로 믿는 자들, 예수님의 제자, 하나님의 자녀의 삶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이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황금률을 가지고. 모양은 비슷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싶은 것은 예수님의 제자들 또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과의 관계까지도 생각해야 한다. 너희들이 인간관계 속에서 사랑해 주는 것, 그러나 네가 베푼 사랑을 하나님께서 갚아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인간관계 지금 잘 하고 계신가요? 이웃을 먼저 사랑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어쩌면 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만, 내가 준 대로 똑같이 받으려고 그러한 사람만 사랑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또 혹시나 나는 내가 친한 이웃에게 선물을 2개 줬는데 이 사람은 나에게 하나만 줬다고, 예를 들면 하나만 줬다고 시험에 빠지거나 그 사람을 미워한 적은 없습니까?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오늘 말씀을 따른다면 우리가 그러한 것이 손해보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눈으로 보면 손해보는 것이죠. 나는 2개를 줬는데 하나만 받는다면. 그러나 그러한 모습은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고 우리에게 갚아주신다고 하니까 우리는 절대로 손해보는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신 그 말씀, 오늘은 또 황금률을 가지고 생각해 봤는데 여러분이 사랑을 받고자 하면 사랑해 주십시오. 먼저. 그리고 그 사랑이 돌아오지 않는다고 시험에 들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보시고 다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적용해 보려고 합니다. 근데 오늘 읽은 말씀 또 한번 마태복음 7장을 한번 읽고, 또 두 번째로는 성도님들에게 우리가 받고자 이렇게 사랑을 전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유 없이라고 적었는데 또 우리 구역 식구들에게 이유 없이 사랑으로 대하기. 그래서 카톡으로 또 오늘 아니면 내일 잘 지내시냐고 또 물어보고, 또 우리가 줄 수 있는 사랑하는 마음도 전해주시고 또 물질로도 조그만 것이라도 전해주며 오늘 말씀을 이렇게 실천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또 시선 찬양을 할 텐데 하나님께서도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로 시선을 돌리라고 합니다. 사람에게 주고 사람에게 받지 못했다고 상처받지 말고 그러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니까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옮기라고 하시는데, 네, 시선 찬양 우리